제가 공식적으로 말씀은 <laughs> 드리기 어려울 것 같은데 너무 많아서 제가 <laughs> 예, 그거를 기억을 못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월드프렌즈 코리아 IT 봉사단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장강민이라고 합니다. 꼭 그렇진 않습니다. 저희가 지원 자격을 할 때 현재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넓혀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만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다만 IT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IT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휴학생, 졸업 예정자 등으로 제한을 두고 있진 않아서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영어를 잘 못하는 친구들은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을 섭외를 하면 됩니다. 저희가 개인 단위로 봉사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팀 단위로 4인 1조로 봉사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IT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친구 2명, 그리고 뭐 어학에 능통한 친구 1명, 그리고 한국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친구 1명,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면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KIV 봉사단 홈페이지에 함께 가는 팀원 모집을 위한 페이지를 별도로 운영을 해놨습니다. 그쪽을 통해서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저희가 지금 온라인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 마이캠퍼스라든지 그런 다양한 채널들을 통해서 친구들을 모아서 같이 신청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면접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서류 전형으로 저희가 심사를 해서 선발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 그 봉사 정신이란 건 얼마나 지원서를 열과 성을 다해서 썼는지로 저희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모 지원을 위한 게시물을 보시면 수요기관에서 원하는 교육 내용과 그 다음에 프로그램들에 대한 내용들이 토픽이 이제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시고 맞춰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지망의 기관을 선택을 하셔서 지원을 하시는 거라서 자기의 특성과 이런 것에 맞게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온라인 봉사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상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몸이 아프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 현지 기관과 일정 조율을 통해서 일부 일정 조정이 가능하고요. 현지에 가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뭐 병원을 간다든지 아니면 긴급 후송을 통해서 국내로 다시 복귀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의지가 아니라 뭐 긴급한 상황이 발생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중도에 그만둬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런 것을 저희가 따로 청구하진 않고요. 다만 사유가 정확한지에 대한 확인 증빙 자료만 저희 쪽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안타깝게도 저희가 소양교육은 필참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코이카에서도 월드프렌즈 코리아라는 전체 프로그램에서 필요한 필수 과정이 있고, 특히나 해외에 파견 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해외 파견에 대해서 필수적으로 들어야 되는 교육들이 있기 때문에 소양교육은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요. 성과보고회 같은 경우에는 필참은 아니지만 다양한 상품과 상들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꼭 참석을 하셔서 상도 타가시고 봉사활동에서 했었던 활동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철저히 개인이 희망하는 곳을 기준으로 하고요. 그래서 팀 단위로 모이셔서 1지망, 2지망 자기가 원하는 국가와 기관을 저희에게 선택을 해서 제출을 하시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포기하는 친구들로 인해서 생기는 곳을 저희가 대응하기 위해서 3지망을 또 별도로 또 같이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그 모집 공고에 보시면은 뭐 봉사에 대한 마인드라든지 그 다음에 전문성이라든지 어학 능력 그리고 IT 능력 등등에 대한 사항들을 그래서 지원서에 적고 저희가 그걸 평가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사항이 발생을 하면 또 어떤 기관은 한 기관에서 2개, 3개 이상의 봉사단을 받을 수 있는 곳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중복적으로 같은 기관에 여러 개 봉사팀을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파견 국가라든지 파견 기간을 먼저 신청을 하시고 선정이 되고 나면 원칙적으로는 바꾸기 어렵습니다. 다만 봉사를 받는 기관의 온라인 환경이라든지 등등이 봉사를 받기 어려운 상황에 한해서는 저희가 새로운 수혜 기관을 찾아드릴 수는 있지만, 그러한 상황이 아니면은 기존에 신청하셨던 국가와 기관을 대상으로 봉사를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합격을 하고 나시면 지원하실 때 기입하셨던 내용들에 대한 증명 서류를 사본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IT에 대한 지식이 있다라고 한 분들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 뭐 적으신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학교를 다니고 계시면 학교에 대한 재학 증명서라든지, 그리고 어학 능력을 제출하신 분들은 어학 능력을 증명할 수 있는 증명서 등을 저희가 받고 있는데요. 제출하신 증명이 기존에 적으신 내용과 다르거나 한 경우에는 저희가 합격을 취소하게 되고요. 그 외에도 소양교육에 불참을 하시거나 봉사단으로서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덕목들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불합격으로 이제 탈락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집이든 뭐 카페든 뭐 학교든 어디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주도에 저희 원 분원이 있는데요, 서귀포에. 그래서 저희가 봉사를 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희망을 하시면 봉사활동 기간 내에 원하는 시기에 저희 서귀포에 있는 저희 글로벌 센터에 오셔서 거기에서 머무르시면서 봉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요. 팀마다 최소 2주, 최대 4주까지 머무를 수 있고 오시는 동안의 숙박과 그 다음에 왕복 항공권은 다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센터 내에 그 숙박동이 있는데 숙박동 내에 있는 곳에 1인실, 2인실, 3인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저희가 한 최소 반 이상의 객실은 일단 미리 확보를 해둔 상태고요. 그래서 봉사활동 하기 전에 미리 제주 숙박동을 이용할 그 수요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맞춰보고 이제 최대한으로 이제 봉사단 팀원분들이 잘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스케줄을 조정을 해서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지원서의 그 내용을 보시면 저희가 모든 기관들에게 현지에서 교육받는 대상들이 영어로 교육이 가능한지에 대한 사항들을 물어봤고요. 그리고 현지에서 통역이 지원이 가능한지에 대한 사항들도 종합표에 다 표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활동 기간 내라면 뭐 가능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7월 말부터 8월 말까지 그 숙박동을 잡아뒀기 때문에 그 기간 내에서 저희 쪽으로 일정을 수요를 제출하시면 저희가 최대한도로 배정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준비 기간 동안 머무르신다던가 아니면 주말 기간 동안 팀원들끼리 팀워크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머무르신다던가 봉사가 마치고 나서 봉사활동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머무르신다든지 등으로 저희 쪽에 요청하시면 저희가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필요하시다면 저희가 24시간 오픈을 해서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온라인 봉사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봉사를 진행하기 위한 그 ICT 기자재, 예를 들면 태블릿 같은 것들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 외에도 온라인 봉사에서 필요한 화상회의 플랫폼이라든지 뭐 상용 소프트웨어가 필요한 경우에는 구매를 저희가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제공해드린 ICT 기자재들은 봉사가 끝나고 나면 수혜 기간으로 저희가 기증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반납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고장이라든지 분실이 나지 않도록 관리는 철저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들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중간에서 그런 부분을 중재를 해드리고 해결책을 같이 찾고 뭐 지원할 수 있는 부분들을 지원을 해드리는 것들로 할 예정이니까 거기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시고 항상 저희에게 먼저 연락을 주시면 항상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IT 봉사단 온라인 봉사단을 5월 8일부터 5월 26일까지 현재 모집 중에 있습니다. 접속 링크나 이런 것들은 하단에 보이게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해외 봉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언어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IT 봉사단이다 보니까 IT 지식에 대한 부분들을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우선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4인 1팀으로 하기 때문에 내가 잘하는 부분과 내 친구들이 잘하는 부분들을 잘 모아서 하시면 누구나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생각을 합니다. 봉사를 필요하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희가 가능한 팀은 다 선발을 해서 봉사의 기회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까 무서워하지 마시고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